안녕하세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요즘 제가 회사에서 그 연금 관련된 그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아, 물론 제가 이제 경제를 잘 모르고 이제 배우고 있는 단계이다 보니까 아, 당연히 제가 출연하진 않고 뭐 기획, 촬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상들이 뭐 다른 것들과 좀 다르게 뭐 상품이나 뭐 회사 이런 것들을 광고하거나 알리는 영상이 아니고 그 마치 이비에스 교육방송처럼 그 뭐 사람들에게 좀 알리기 위해서 경제 교실 같은 것을 하고 있는데요. 한 번씩 꼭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미국의 기업 가운데 그 엔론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얽힌 그 엔론 사태에 대해서 그 영상에 소개가 된 적이 있는데 이 엔론 회사를 알아보다가 좀 흥미로운 일화가 있어서 오늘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하지만 한때 미국의 칠 대 기업으로 불릴 정도로 아주 거대한 엔론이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칠월에는 포춘지 글로벌 오백 대 기업의 십육 위를 차지하기도 했었는데요. 천연가스 기업인 엔론에는 대기업답게 그 많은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 루파이라는 그 임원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중국 난징에서 태어난 그는 두 살 때 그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콜라지 파크의 메릴랜드 대학의 수학 교수였는데요. 그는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루파이는 학사와 석사 시절 경영학을 전공했는데 막 수학적 천재라는 그 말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 수학을 잘했다고 합니다. 어, 참고로 그의 누이인 스이파이 양은 아시아계 미국인 최초로 뉴저지 산재보험 판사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루파이는 학교를 졸업한 후에 연방 정부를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회사 엔론에 합류하였습니다. 네, 불과 이 년 전인 천구백팔십오 년에 설립된 엔론은 당시만 해도 아주 작은 비즈니스라는 그런 기업이었는데요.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엔론과 루파이는 빠르게 성장을 하였고 엔론의 씨이오인 제프리 스컬링이 신뢰하는 중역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엔론의 자회사 이이에스에 루파이가 씨이오가 되기도 했습니다. 루파이는 업무적으로 승승장구했지만은 극도로 내성적이고 과묵한 성격이었는데요. 그의 별명은 사무실의 은둔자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은밀한 취미 활동이 하나 있었는데 매일 밤 업무 시간 이후에 그는 회사 근처의 스트립클럽에 드나들었습니다. 스트립클럽 관계자들은 그가 한 회사의 씨이오라는 것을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스트리퍼를 거느리고 밤 늦게까지 파티를 즐겼는데 때때로 아주 늦은 시간 그 회사 사무실로 그 스트리퍼들을 데리고 와서 즐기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는 그 술 냄새라든지 그 스트리퍼 무희들의 화장품, 그 여자 화장품 냄새를 아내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몸에 휘발유를 좀 뿌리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매일 밤 가솔린을 뿌리고 집에 들어갈 정도로 그런 이제 가정에 충실하지 못했는데요. 결국 그는 그 스트리퍼 중에 한 명인 멜라니 파월과 그 바람을 피게 되었고, 그 깊은 관계와 외도 가운데 어, 그녀는 결국 임신을 하게 됩니다. 루파이 아내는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즉각 이혼 소송에 들어간대요. 엔론 회사에서도 루파이가 회사 법인카드를 가지고 스트립 클럽을 드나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 동안에 회사의 기여한 바가 워낙 크기 때문에 직접 해고를 하진 않았지만은 그만두려는 그를 붙잡지도 않았습니다. 루파이는 결국 회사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가 가진 스톡 옵션 및 주식을 전부 처분해서 그 이혼 합의를 위해 아내에게 백 퍼센트 현금으로 지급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엔론 가격의 최고 가격은 이천 년 팔월 주당 구십 점 오십육 달러였는데요. 루파이는 이천일 년 오월에서 유월에 걸쳐서 칠십이 달러에 그가 가진 모든 엔론 주식을 처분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모든 주식을 처분하고 이억 팔천만 달러를 만들었고, 이혼한 전 부인 란나 루파이에게 수천만 달러를 일시금으로 지급하고 휴스턴에 있던 저택과 삼백만 달러의 하와이 별장도 넘겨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임신한 스트리퍼와 결혼했습니다. 결혼한 스트리퍼는 멜라니 밀러 파이로 그녀가 낳은 아이와 함께 루파이는 콜로라도로 이사를 갔습니다. 루파이는 타일러 목장을 이천삼백만 달러에 구입을 하였는데 그 목장은 콜로라도 주에서 두 번째로 큰 목장이었습니다. 루파이의 콜로라도 목장에는 만 사천사십칠 피트의 그 높이에 가진 콜레브라 피크라는 산이 있었는데요. 마을 사람들은 그 산을 파이산이라고도 불렸다고 했습니다. 루파이가 이혼을 당하고 직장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아 한때 미국에서 일곱 번째로 잘 나가던 엔론은 침몰하기 시작했는데요. 씨이오였던 제프리 시클링은 분식회계를 했고 회장인 케네스 레이는 문어발식 경영으로 회사가 더 이상 견디지 못했습니다. 루파이가 한 주당 칠십이 달러에 팔고 난 후에 두 달 후인 이천일 년 팔월 엔론의 주식은 사십이 달러로 하락했는데요. 그리고 또 두 달이 지난 후 엔론의 주식은 십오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이때 엔론의 임원들은 지금이야말로 엔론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할인가라고 아주 절호의 기회라고 막 선전을 하고 다녔지만은 그들은 몰래 조용하게 자신의 주식을 내놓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회장이었던 케네스 레이는 자신이 가진 모든 주식을 처분해서 구천만 달러를 챙겼습니다. 결국은 이제 개미들만 또 이게 손해를 봤겠죠. 네. 또 이렇게 두 달이 지나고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 엔론 주가는 드디어 일 달러까지 떨어지고 또 두 달이 지난 이천일 년 십이월 이일 엔론은 파산하였습니다. 이만 이천 명의 직원을 거느린 엔론은 그렇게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직원들은 실업자가 되고 급여 퇴직금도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요. 그리고 또 엔론에 투자했던 수많은 그 개미 주주들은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후 케네스 레이와 씨이오였던 제프리 스킬링은 청문회에 불려다니고 일의 주범이었던 제프리 스킬링 씨이오는 이십사 년 사 개월에 형을 선고받았지만은 일부 형이 감형되어서 십사 년형에 처해졌고 지금도 감옥에 있습니다. 루파이는 그의 은밀한 취미 덕분에 침몰 직전에 엔론에서 빠져나와 막대한 자신의 재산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삼백만 달러를 주고 산 목장을 이천사 년 유월에 육천만 달러에 판매를 하고 가족들과 함께 플로리다주 웰링턴으로 떠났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행운아이고 엔론 사태에 살아남은 루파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